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제5장 선형 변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선형 변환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몇 가지 준비 작업이 필요한데 그 준비 과정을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하죠. 우리는 제일 처음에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 이런 것들을 제일 처음에 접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는 fx를 이렇게 택해주면 이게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 우리가 잘 이미 알고 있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조금 발전해서 r square에서 r로 가는 거, 이건 평면에서 실수 집합으로 가는 함수죠. 그래서 x, y라는 점이 있으면 이 점에 대해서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게 fxy, 이런 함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변수 함수라고 합니다. 독립변수가 두 개인 거. 그런데 실은 이런 함수도 생각할 수 있죠. 실수에서 R2 평면으로 가는 함수. 보통 이런 것은 우리 벡터 함수라고 하는데 t라는 값이 주어지면 xt, yt라는 xy 좌표를 대응시켜주는, 보통 이것을 우리 보통 ft라고 썼는데 이것은 실수에서 R2로 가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더 일반화시켜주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떤 함수를 Rn에서 Rm으로 가는 함수까지도 일반화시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일반화시켜준 이런 함수 중에서 특별한 성질을 갖는 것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선형대수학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중요한 함수가 되는데, 그 함수를 linear transformation, 선형 변환이다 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정의는 L이라는 함수는 Rn에서 RM으로 가는 함수예요. 그런데 특별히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켜주면 이 두 개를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Rn에서 RM으로 가는 함수를 우리는 선형 변환, linear transformation 이렇게 이름 불러줍니다. 그 조건은 뭐냐면 L of x plus y가 L of x plus L of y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c 곱하기 x는 c times L of x. 당연히 xy는 Rn에 있는 임의의 벡터고 c는 실수입니다. 스칼라. 자, 1번 조건은 뭔지 하면 두 개의 벡터를 더한 것을 L에 의해서 보내주면 각각을 보내서 더해준 거와 결과가 같다. 덧셈 연산이 보존된다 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어떤 벡터에 상수배를 했습니다. 그 상수배를 한 것을 L이라는 함수로 보내주면 그 결과는 x를 먼저 L에 의해서 보내주고 그것을 상수배 해주는 거하고 같다. 이것을 scalar multiplication이 보존된다 라고 불러줍니다. 이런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함수를 우리는 특별히 선형 변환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때 요 집합을 똑같이 우리는 정의역이라고 불러주고 요 집합을 우리는 공역이라고 불러줍니다. 마찬가지로 x 값이 있으면 이것에 대응하는 함수값 L of x를 image라고 해요. image of x 이렇게 부르죠. 상, 상. 그 다음에 rn하고 rm, 정의역하고 공역이 둘이 같으면 보통 rn에서 rn으로 가면 얘를 linear operator라고 합니다. Linear transformation 중에서 정의역하고 공역이 같은 경우 그것을 linear operator다 라고 불러줍니다. 또한 L of x가 모든 x에 대해서 제로가 등장하면 우리 요것을 zero transformation 영변환 뭐 이렇게 불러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L of x가 x 자신하고 같은 거예요. 우리 이런 것을 identity transformation, 항등 변환 이렇게 이름 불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이 두 가지 성질을 우리는 합쳐서 다음과 같이 표현하기도 해줍니다. R of x, S of y의 L에 대한 함수값은 R of Lx 플러스 S of L of y. 우리 이런 성질을 선형적 성질, linearity 라고 명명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챕터 5에서 선형 변환 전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인데, 먼저 우리 선형 변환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 예시를 보면 R2에서 R3로 가는 선형 변환 예시를 해놨죠. XY가 XY, X-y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 of 1, 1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X, Y, X 마이너스 Y, 즉 1, 1, 0이라는 벡터로 보내주는 transformation이다 라는 말이죠. 이번에는 두 번째는 R3에서 R2로 가는 transformation을 하나 정의했네요. 그 정의는 이렇게 해놨네요. L of X, Y, Z가 X, Y로 가는 거예요. 자, 이것을 내가 구별해서 쓴 이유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벡터는 열 벡터죠. column 벡터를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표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row 벡터로 써도 무방하다. 똑같은 것으로 간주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지금 이렇게 생긴 transformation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이냐 하면 XYZ라는 공간에 있는 벡터죠. 그 벡터가 XY라는 벡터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이 점이 이렇게 떨어진 거. 그래서 요게 바로 L of X, Y, Z가 되는데 우리 이런 것을 projection, 정사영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네. 그래서 선형 변환의 기본적인 예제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다음 예제.
L of xy가 xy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L of 1, 1은 뭐가 되는 거예요? 1, 2가 된단 말이지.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L of 1, 2는 1, 3이 된단 말이네요. 그렇죠? 그게 xy가 xy 플러스 1로 가는 linear transformation입니다. 이미 그냥 transformation인데 이것이 linear transformation이냐 아니냐 한번 확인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예를 보듯이 L of V1 플러스 V2는 x1, x2, y1 플러스 y2의 함수값이고 그것은 x1 플러스 x2는 그대로 y1 플러스 y2에다가 1을 더해주는 그런 대응 규칙이죠. 그런데 L of V1은 요것이고 L of V2는 x2, y2 플러스 1이에요. 그럼 요 두 개를 더해요. 요 두 개를 더해주면 어떻게 돼? x1 플러스 x2, y1 플러스 y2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얘네 둘이 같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linearity의 첫 번째 성질인 덧셈 연산이 보존된다 라는 것에 위배가 되므로 이것은 선형 변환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요한 이야기인 예를 들어서 A가 m 곱하기 n 행렬이다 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A에다가 x 벡터를 곱해요. 그러면 요 x 벡터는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N by 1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결과는 A가 m by n, x가 n by 1. 그래서 결과는 m by 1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즉 x라는 벡터가 Rn에 있어요. 거기에다가 A라는 매트릭스를 곱해서 AX를 만들어요. 그럼 걔는 RM에 있는 벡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RN에서 RM으로 가는 transformation이에요. X 벡터를 AX로 보내는. 우리 요것을 L이라고 해버리자. 그러면 얘를 L of X라고 해보자 이 말이죠. 그러면 행렬 연산의 성질에 의해서 A의 X 플러스 Y는 AX 플러스 AY예요. A의 C 곱하기 X는 C의 AX예요. 그렇죠? 그러므로 요 L은 linearity 두 개를 만족시켜 주므로 선형 변환이죠. 그렇죠? 즉 우리는 L of X를 행렬을 곱해주는 변환을 택해주면 요것은 항상 선형 변환인데 이 선형 변환을 우리 특별히 행렬 변환이다, 이렇게 이름 불러줍니다. 즉 모든 행렬 변환은 선형 변환이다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정리에 모든 행렬 변환은 선형 변환이다. 그래서 확인을 했죠. 어떻게? Linearity rx 플러스 sy를 L로 보내자라고 하면 A에다가 rx 플러스 sy를 곱해주는 것이고 연산, 행렬 연산의 성질에 의해서 요것, 요것 둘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고 AX가 LX고 AY가 LY니까 우리는 linearity를 만족시켜준다. 모든 행렬 변환은 선형 변환이다. 그렇죠? 자, 그래서 A가 1, 1, -1, 2, 1, -1이라고 하면 L of X는 AX로 define 해준다라고 하면 이렇게 곱해준다는 말이죠. 그럼 X, Y, Z가 어디로 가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2X 플러스 Y 마이너스 Z로 간다. 이렇게 되는 변환을 행렬 변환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하나 살펴볼 게 중요한 사실인데, 요 행렬 변환에서 우리 이 A라는 행렬은 2 곱하기 3짜리 사이즈 행렬이죠. 그러면 여기는 R3에서 R2로 간다는 말이에요. R3에서 R2로 가는 변환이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R3에 표준 단위 벡터가 있을 거예요. 걔를 E1, E2, E3라고 하면, 그렇죠? 얘는 E1은 뭐야? E1은 1, 0, 0이죠. E2는 0, 1, 0이고 E3는 0, 0, 1이죠.
그림 잘 안 써지는 곳인데, 네. 그렇다라고 하면 요들의 이 L의 함수값을 계산해 본 거예요. 그 함수값을 계산해 보니 첫 번째 것은 1, 2가 되고 두 번째 것은 1, 1이 되고 세 번째 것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즉 얘네들은 무엇과 같으냐면 요거, 요거, 요거예요. 요놈이 L of E1에 해당하는 거, 요놈이 L of E2, 요놈이 L of E3에 해당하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론적으로 이제 행렬 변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L이 RN에서 RM으로 가는 선형 변환일 때 RN의 표준 기저 E1, E2, EN이라고 하면 그들의 L에 대한 함수값 L of E1, L of E2, L of EN을 각각 A11, A21, AM1, AN1, AN2N, AMN이라고 해주면 이것으로부터 A라는 행렬을 만들어요. 첫 번째 column은 E1, 두 번째 column은 L of E2, n번째 column은 L of EN으로 정해준 A라는 행렬을 만들어주면 그러면 요 행렬은 L이라는 선형 변환의 표준 행렬이라고 불러줘요. Standard matrix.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정리를 얻어냅니다. 이제 RN에서 RM으로 가는 선형 변환이 있으면 이 선형 변환에 대응되는 표준 행렬 A가 항상 있다. 그래서 L of X는 AX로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을 모든 선형 변환은 행렬 변환이다. 그런 정리예요. 즉 요것과 요것은 가장 핵심으로서 선형대수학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으로서 모든 행렬 변환은 선형 변환이고 모든 선형 변환은 행렬 변환이에요. 그래서 선형 변환하고 행렬하고는 실은 동의어예요. 아셨죠? 그래서 행렬을 선형 변환이라고 표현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억하기를 이제 선형 변환 그러면 아, 행렬, 행렬 변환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를 살펴보고 다음 선형 변환의 표준 행렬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자, 이거는 R4에서 R3로 가는 거예요. 이 L은 R4에서 R3로 가는 transformation이에요. 그러면 이 transformation을 R4의 표준기저 E1, E2, E3, E4의 L에 대한 함수값을 쭉 써본 거죠. 그렇죠? 자, 여기 보면 네. 아이고, 네. 1, 0, 0, 0을 넣어주면 여기 x1 자리가 1이고 나머지 x2, x3는 다 0이니까 2, 2, 5가 등장하겠죠. 같은 방법으로 0, 1, 0, 0을 넣어주면 x2만 1이고 나머지는 다 0이니까 마이너스 2, 5, 마이너스 1. 이렇듯 L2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3, L4를 구하게 되면 우리는 이 선형 변환의 표준 행렬을 다음과 같이 2, 2, 5, 마이너스 2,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3, 1, 0. 그래서 주어진 선형 변환은 이렇게 쓰여져 있지만 얘는 실제로 이런 행렬이 곱해지는 행렬 변환이 된다 라는 이야기로 우리는 선형 변환을 행렬로 이해했습니다. 즉 선형 변환은 행렬 변환이고 행렬은 곱해주면 선형 변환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행렬과 선형 변환은 동의어다. 네, 요 정도로 선형 변환과 행렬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관계 정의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선형 변환의 기하학적 의미 등등 선형 변환의 성질에 대해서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